충성 차량기술사 김창복입니다. 오늘은 이 LF 소나타가 우리 후배님이 그 며칠 전에 또 배터리도 갈고 뭐 이것저것 손을 봤는데 이상하다. 지금 메시지를 이렇게 보내줬어요. 메시지. 자, 아마 그 ABS 쪽에서 EMS CAN 신호 안 나옴, 또 ECM에서 CAN 메시지 이상 뭐 이렇게 떴다고. 아, 이거 깐딱하면 컴퓨터 쪽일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여러분 이런 경우에 우리가 또 참고해서 시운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또 수사를 한번 해봐야죠. 근데 이게 지금 차주님 말씀을 전화를 한번 드려봤어요. 차주님이 주행하다가 이게 차가 움찔하면서 ABS 경고등이 뜨고 차가 안 나간다. 힘이 없어서 한쪽 갓길에 댔다가 보롭이 <laughs> 주행을 해가지고 어렵게 공장에 갔다. 예, 이래서 이제 뭐 배터리 전압도 높아서 교체하고 이랬는데 불구하고 또 그런다. 그래서 이렇게 찾아왔네요. 그래서 이제 자세한 현상을 들어보니까 감은 왔어. 감은 왔고, 지금 현재 우리가 ABS, 자동 변속기, 뭐 또 엔진 여러 가지 컴퓨터들이 다 CAN 통신으로 해서 서로 공유하잖아요. 옛날에는 우리가 팔이 아프면, 팔이 아프면, 아, 팔이 아프니까 다리도 힘 못 써. 신경이 쓰이니까, 사람처럼 똑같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그냥 그 ABS가 고장이 나도, 또는 예를 들어서 엔진이 고장이 나도 달리는 데는 이상 없어. 자동 변속기는 이상 없어. 힘쓰는 데 이상 없어. 이랬는데 지금은 차량들이 다 이렇게 정보 공유를 해서 조금이라도 가시가 박히면 <laughs> 아프듯이 자동차가 힘을 못 쓰는 모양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시운전 한번 또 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운전 하기 전에 또 우리가 그 스캐너로 너 어디가 고장났어 하고 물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첫 번째 엔진 들어가 보랍니다. 엔진. 자, 고장코드가 현재는 없네요. 또 우리가 저 재수좋게 시운전 하다가 현상이 나올 수도 있겠어. 엔진 RPM 공회전 속도. 예, 아직 뭐 데이터 값은 변화가 별로 없는 것 같고. 자, 그러면 ABS라면 제동 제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동 제어.
자, 제동제는 제동제도 고장 코드가 없네. 자, 하기야 지워서 갔겠지. 다시. 이상 없고, 자동 변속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동 변속기. CAN 신호가 안 나오면 일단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들어가 봐야 돼요. 예. 관련 없는 항목 정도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 예, 이것도 고장 없고, 지금 현재는 고장 코드가 없는 상태로 차주, 예, 여기도 RPM 이상 없고. 자, 지금 현재 고장 코드는 전혀 없네요. 없는데, 차주님 지금 그 차가 갑자기 또 서가지고 덜덜덜 하고 안 나간다. ABS 경고등도 들어왔다는데 지금 현재는 이상이 없네요. 자, 그러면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 그쪽에서 고장 기록을, 내가 좀 잘라왔어, 앞에서. 고장 기록을 삭제를 아마 했는 모양이네요. 삭제를 해버렸기 때문에 현상이 안 나오니까 지금 시운전을 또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시운전을 하러 밖으로 나왔습니다. 바람도 쐴 겸, 바쁜 와중에 잠시 또 휴식 시간을 가져봅시다. 자, 시운전 한번 해보고, 현상이 나오는가 또 진단을 여러분과 같이 해봅시다. 엔진이 매끄럽지는 않네. 약간 좀 뭐랄까 부조가 약간 동반된 그런 현상, 악셀을 훅 밟을 때, 가속 페달을 훅 밟을 때 약간 푸드득 하는 그런 느낌이 좀 살짝 오네요. 자, 달려보고 가속도 좀 덜 된 것 같아요. 그러나 이상은 지금 현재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RPM이 떨어져 보네요. 예, RPM이 떨어지고 ABS 경고등 들어왔어요. 그런데 시동은 꺼지지 않고 주행이 되네요. 아하, 잠깐만. 그럼 우리가 또 조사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정지를 해놓고. 자, 아마 이게 뭐 센서, 크랭크 센서가 나갔을 확률이 있겠네. ABS가 문제가 아니라. 자, 엔진을 먼저 점검을 해볼게요. 엔진. 요 정도면은 체크가 될 것 같은데. 크랭크 포지션 센서. 예, 여러분, 이게 말이죠. 지우니까 RPM 올라가요. 그렇죠? 예, 올라갑니다. ABS 경고등 들어와 있는데, 자, 시동이 또 꺼지네요. 다시 한번 걸어 볼게요.
이거는 지금 컴퓨터에 학습된 것이라 지가 그 크랭크암 센서가 나가도 시동이 걸립니다. 그런데 이게 왜 ABS 쪽에서 문제가 오냐는 얘기죠. 그리고 왜 힘이 없냐. 이 상태에서 한번 달려볼까요? 예, 나갑니다. 잘, 예. 그럼 다시 한번 더 세워보고요. 자, ABS 쪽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제동제어, 고장 코드, ECM 측 CAN 메시지 이상. 당연히 메시지 이상하죠. 왜 그러냐면 크랭크암 센서 엔진 회전수를 ABS 컴퓨터에서도 받아 쓰거든요. 같이 공유하기 때문에. 한번 볼까요? 엔진 회전수 뜨잖아요. 근데 엔진 회전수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막 그냥 <laughs> 16,000. 예. 가속 페달 밟아도 안 움직이죠. 예. 이러니까 메시지가 이상하다, CAN 신호가 이상이라고 뜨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ABS 쪽이가 이렇게 뜬다고 해서 엔진 쪽을 검사를 안 하면 안 됩니다, 요즘에는. 자, 그러면 여러분, 이런 현상이 나올 때 우리가 주행을 하게 되면 차주는 당연히 힘이 없다고 그래요. 왜 힘이 없냐? 주행을 하다가 예를 들어서 이 차는 주행을 하다가 정지를 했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2속으로 변속이 돼서 정지를 했어. 그럼 2단에가 홀드가 돼 있어요. 그러면 주행하다가 또 3단으로 올라갑니다. 정지되면 3단에서 다시 1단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3단으로 고정되는 그런 현상이 나와요. 또 4단도 마찬가지고 5단도 마찬가지로 고속으로 주행하다가 정지를 했어요. 또 스타트를 하려면 5단으로 스타트가 됩니다. 만약에 오르막길에서 이분이 어느 정도 속도가 떨어진 상태에서 차를 세웠다가 다시 출발하려면, 예, 5단으로 예를 들어 5단이나 4단 또는 3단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힘이 없다고 느끼는 거죠. 느끼는 게 아니라 힘이 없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현재 PRND, 자, 드라이브 했죠? 우리가 스포츠 모드 하면 1단 볼 수 있죠? 그렇죠? 여기 1단, 그렇죠? 제가 드라이브 했고 주행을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주행했어. 자, 2단 지금 현재 변속이 된 것 같아요. 자, 주행 도중에 이렇게 4단이에요. 제가 서볼게요. 정지.
여러분들이 여기서 키포인트를 잡으셔야 돼요. 자, 보세요. 지금 서 있는데도 스포츠 모드 돌리면 1단으로 떨어져 있어야 될, 지금 현재 뭡니까? 변속이 4단으로 고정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스타트 해볼게요. 안 나가죠. 예, 힘 없어. 지금 살짝 내리막길이에요. 자, 여기서 우리가 5속으로 한번 달려볼까요? 자, 지금 현재 5속이죠? 자, 스포츠 모드 돌리니까 5속이죠? 여기서 그대로 세워볼게요. 여기서 그러면 1단으로 다시 내려간다든지 내려가야 돼요. 자, 섰어요. 보십시오. 5속으로 고정되어 있죠. 우리가 P에서 드라이브 해가지고, 자, 다시 1단으로 내려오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P에서 다시 1단으로 하지 않으면, 그 드라이브를 넣지 않으면 이게 그냥 고정되어 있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서볼게요. 섰어. 4단 고정되어 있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그냥 N에다 놓고 드라이브 해볼게요. 고정되어 있죠? 자, P에다 놓고 다시 해볼게요. 1단으로 돌아왔죠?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드라이브 주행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점검을 할 때, 크랭크각 센서가 어떤 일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시 또 주행을 해볼게요. 힘 없죠? 왜냐하면 지금 현재 4속으로 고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속도를 좀 더 높여서 정지. 자, 지금 현재 5단으로 홀드 돼 있죠. 다시 N에다 놓고 드라이브에서 스포츠 모드 5단 1단으로 내려와 있어야 되죠. 자, 다시 P에서 드라이브 1단 내려왔죠. 이렇게 크랭크각 센서가 불량하게 되면 주행 도중에 이렇게 시운전 도중에도 이렇게 그 변속기까지, 예를 들어 주행 속도에 따라서 1단이면 1단, 2단이면 2단, 3단이면 3단 속도, 그 상태에서 세우게 되면 그 고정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힘을 못 씁니다. 자, 여기서 또 몇 단으로 고정됐을까? 4단. 자, 지금 내리막길이니까 4단까지 내려가네요. 자, 고정돼 버렸죠. 자, 우리가 그러면 여기서 크랭크각 센서가 불량하게 되면 당연히 그 ABS만 이렇게 찍어서 확인해 하면은 현상을 알 수가 없죠. 왜 알 수가 없냐? 지금 CAN 메시지 이상, CAN 통신 불량 이렇게 뜨게 되면 물론 CAN 통신선이 이상이 있을 수 있어요. 지금 메시지 한번 볼까요? 다시 우리가 <laughs> 공부를 하기 위해서. 자, 보세요.
지금 EMS CAN 신호 안 나온다. ECM 측 CAN 메시지 이상이다. 이렇게 뜨잖아요. 이렇게 이게 뜨게 되면 대부분 또 CAN 통신선 불량 아닌가, 또 ECU 불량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크랭크각 센서나 각종 그 데이터들을 서로가 공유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어. 여기서 제가 지금 컴퓨터를 가지고, 자, CAN 메시지 이상 한번 지워볼게요. 고장 없죠? 왜 고장이 없냐? 지금 현재 주행을 하지 않기 때문에 뜨질 않습니다. 또, 자, 그러면 엔진 쪽 한번 가볼게요. 엔진 쪽. 아, 자동 변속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상태에서 자동 변속기. 여기도 아까 왜 이렇게 3단이면 3단 속도, 4단이면 4단 속도로 정지했을 때 고정이 돼 버리냐면, 자, 보세요. 엔진 RPM이 아마 고정돼 있을 겁니다. 자, 엔진 회전수 3000 RPM 고정돼 있죠. 지금 현재 그 계기판에는 그 RPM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가속 페달 밟아 볼게요. 꼼짝도 안 하죠. 자, 그러면 엔진은 왜 그러면 크랭크각 센서가 나갔는데도 정상으로 지금 가동이 되는가? 이것은 컴퓨터가 이미 학습된 그 내용대로 얘가 실행하기 때문에 시동이 걸려 있는 겁니다. 자, 엔진 데이터. 엔진 회전수 지금 정상으로 유지되어 있잖아요. 가속 페달 밟으면. 그렇죠? 자, 그래프 한번 볼까요? 올라가잖아요. 올라가죠? 그런데 어쨌습니까? 계기판 RPM 안 올라가잖아요. 이럴 때 우리가 또 이제 고장 코드를 소거를 또 한번 해볼게요. 고장 코드, 포지션 센서. 자, 어쨌습니까? 올라가죠? 이제 RPM 올라가죠? ABS 경고등 없어졌죠? 그렇죠? 없어졌어요. 자, 여기 상태에서 다시 한번 데이터 값을 볼게요. 자, 이게 지금 현재 이제 그 엔진이 학습된 내용이 아니라 실제 회전수예요. 그러면 여기서 아까 그 ABS 모듈 쪽, ABS 쪽에서는 RPM이 정상 RPM인가 한번 볼게요. 자, ABS 쪽 고장 코드 없다. 자, 서비스 데이터 값 RPM, 엔진 회전수 정상이죠. 예. 그럼 자동 변속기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동 변속기. 너는 괜찮아? 물어보자.
엔진 회전수. 예. 괜찮아죠? 3000으로 고정 안 됐죠? 이게 크랭크각 센서가 어느 순간, 이게 차주가 말씀하신 내용이 고객이 주행하다가 차가 움찔 한번 했다. 그때 크랭크각 센서가 살짝 문제가 왔던 거예요. 그래갖고 복원이 된 거야. 이러니까 그 상태에서 가다가 시동이 꺼지면 시동을 걸고 가니까 고장이 에러가 또 우리 후배님이 검사할 때는 또 엔진 크랭크각 센서 이상이라고 안 뜰 수도 있어요. 예, 안 뜨고 이런 현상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대단히 높습니다, 사실은. 근데 방금은 아주 진하게 왔네. 예, 이럴 때는 자동차가 예전 같은 자동차는 시동이 꺼지고 안 걸려요. 예를 들어서 뭐 스포츠 구형이랄지 이런 차들은 안 걸립니다. 그러나 요즘 차량은 다 미리 학습된 내용대로 작동하기 때문에 크랭크각 센서가 고장이 나도 시동이 안 꺼지고 걸리고, 또 캔통신을 이용을 해서 서로가 정보 공유를 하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는 ABS 쪽에가 이렇게 캔통신 불량하다, CAN 메시지 이상하다고 뜨는 거예요. 여러분과 함께 가서 이제 크랭크각 센서를 교체를 해 가지고 또 한번 파악을 한번 해 봅시다. 자, 여러분, 문제의 크랭크각 센서를 한번 교체를 해 봅시다. 요 녀석이 그만큼 <laughs> 중요한 인물이구만. 인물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크랭크 각 센서가 불량하게 되면 결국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자동 변속기 컴퓨터나 또는 제동 제어 컴퓨터들은 이 엔진 회전수를 같이 공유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불량하다고 해서 불량하게 되면 간혹적으로 이렇게 빠진다든지 신호가 안 가게 되면 이거는 분명히 CAN 신호 불량으로 분명히 뜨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런 불량이 나올 때 아까 어쨌습니까? 자동 변속기가 속도에 따라서 상향 변속은 되지만 정지했을 때 그 다른 속도가 다른데서 멈춘다는 거. 그래서 스포츠 모드로 해보면 그게 검출이 됩니다. 자, 그러면 크랭크각 센서를 한번 교체를 해가지고 또 여러분과 함께 시운전을 한번 해보죠.
여러분, 크랭크각 센서를 조립을 할 때 반드시 여기 어떻습니까? 윤활제를 발라줘야 됩니다. 윤활제 안 바르면 이게 들어가다가 좀 덜 삽입된다든지 이게 또 이렇게 벗겨져 가지고 간극이 안 맞는 수가 간혹 있더라고요. 또 그렇게 장착돼서 간헐적으로 또 이렇게 부조현상이 나온 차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고무링이 항상 장착된 이 부위는 윤활제를 이렇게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다 윤활제를 발라서 삽입을 해줘야 여러분들이 기름도 누유도 적고, 크랭크각 센서가 완벽하게 이렇게 착 달라붙었을 때 볼트를 잠궈야지 볼트 힘으로 크랭크각 센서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거의 파손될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이렇게 고정하고, 오, 잘라와. 리프트를 조금 내리든지 이제 위에서 해야겠다. <laughs> 딸깍. 예, 이렇게 해서 확실하게 해주시고, 다른 배선하고 간섭이 안 되게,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자, 여러분, 일단 엔진 쪽에 들어가서 고장 코드 이제 있는 거 확인해야죠. 자, 코드. 자, 있었죠? 삭제. 삭제하고, 또 ABS 쪽은 고장 코드 그때 삭제가 됐는가 모르겠다. ABS 쪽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ABS 쪽. CAN 메시지 이상. 이것도 삭제. 예, 완료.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 정리하자면, 예를 들어서 ABS에서 지금 CAN 메시지가 이상 있다, 또는 CAN 통신이 불량하다, 이렇게 떴을 때는 뭔가 엔진이나 자동 변속기나 다 서로가 공유를 하기 때문에 공통으로 쓰는 그 센서 데이터 값, 즉 엔진 RPM이랄지 이런 걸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놓치게 되고, 또 아까 우리가 주행할 때 크랭크각 센서가 작동을 안 하니까 어떻습니까? 자동 변속기도 어때요? 고장 코드는 없지만은 주행할 때 1, 2, 3, 4, 5단까지는 정상으로 올라가지만 어떻습니까? 정지했을 때 그 속도에 맞춰서 3단이면 3단, 4단이면 4단, 5단이면 5단 고정된다는 거. 그래서 엔진이 출력이 힘을 못 쓰잖아요. 방그러 쓰는 것처럼 응 하고 차가 스타트가 잘 안 되잖아요, 오르막길에. 그래서 고객은 뭘 모르기 때문에 자동차가 힘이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도 지금 그 CAN 메시지 이상으로만 봤을 때는 이게 혹시나 CAN 통신선이 불량한가, 또 아니면 컴퓨터를 ABS 모드를 교체해야 될 확률이 높지 않나, 이렇게 이제 진단 내릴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실수하지 말아라고, 또 우리 그 재밌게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아, 내 차가 저랬어, 이럴 때는 또 아, 크랭크각 센서도 확인을 해보는 절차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에 제가 이제 시운전을 한번 더 해보고 현상이 나오는가 또 한번 관찰 한번 해보죠. 자, 쭉 이렇게 그 시운전을 해보니까 지금 현장도 없고, 지금 차가 처음보다 훨씬 좀 어쨌습니까 여러분? 느끼기에도 출력이 좀 살아나는 것 같죠? 잘 나가는 것 같고, 정지를 해볼까요? 정지. 자, 정지를 해서 보고, 자, 어쨌습니까 여러분? 드라이브에서 스포츠 모드로 돌리면, 예, 1단으로 다시 내려왔죠. 다시 한번 주행을 해볼게요. 자, 주행을 하고, 자, 2단 변속, 예, 3단 정지해 볼게요. 정지. 어쨌습니까 여러분? 자동 변속기도 제 원위치로 돌아왔죠. 예, 돌아왔습니다. 자, 그리고 스캐너로 또 한 번 더 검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엔진 제어 들어가서 확인 한번 해. 고장 코드 없습니다. 자, RPM 어쩌냐? 엔진 회전수도 정상. 그렇죠? 자, 그러면 ABS 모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ABS 제동 제어 고장 코드 없습니다. 자, 엔진 회수 정상이죠. 자, 이게 지금 현재 다 정상으로 돌아왔네요. 우리 차주님 입이 찢어지겠네. <laughs> 왜냐면 돈이 적게 들어가니까. <laughs> 아무튼 간에 이걸 가지고 아마 고민이 많이 됐는가 봐요. 왜냐면 제가 그랬거든요. 그 차주님이 바로 고쳐달라 해서 나 안된다, 여기는 차가 많이 밀려서 놔두고 가야 된다 한 말씀 했고, 또 두 번째는 이거 금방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캔통신에서 문제가 오게 되면 상당히 간단할 수도 있지만, 아주 복잡해질 수도 있습니다 하고 돌려보냈는데, 전화를 하게 되면 아주 즐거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엔진 크랭크각 센서 때문에 깜짝하면 또 ABS 모듈을 교체할 확률 <laughs> 그런 것 때문에 한번 찍어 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항상 CAN 통신이 불량하다고 해서 또 ECM EMS 이렇게 불량하다고 해서 단순하게만 그 모듈만 생각하지 말고 또 배선을 생각하지 말고 혹시나 센서에서 신호가 안 나오면 이런 그 현상이 나온다는 거 참고해서 정비를 또 해주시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혹시나 내 차가 고장 코드 넣었는데 이런 현상이 나와서 골치 아파, 이런 현상이 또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고장이 안 나온다고 해서 컴퓨터가 진단이 안 된다고 해서 CAN 메시지 이상을 통신선을 청소한다든지 또 이러지 말고 또 혹시 자세하게 크랭크각 센서가 불량한가. 저는 항상 고객과 그 차를 가지고 오면 고객한테 자세히 물어봅니다. 고장이 났을 당시의 현상, 이 현상을 면밀하게 물어봐야 돼요. 저도 이분한테 다시 전화를 걸어서 점검을 하기 전에 현상은 어떻더냐, 어떤 현상이 나오더냐, 주행할 때 차가 움찔하면서 그런 현상이 나왔냐, 여러 가지를 물어봅니다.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고객하고 대화를 해서 정비 후 방향이 설정된 다음에 스캐너를 가지고 찍어보고 테스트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시운전을 해보니까 아주 좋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